어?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야, 어디가? 반갑습니다. 저는 전략적인 troller 김짱돌입니다. 와우. 자, 오늘은 제가 어떤 트롤링 가져왔냐. 오늘은 바로 배드워즈 트롤링. 야하! 좋구만. 그렇습니다. 오늘은 바로 배드워즈 트롤링입니다. 오늘은 바로 어떤 주제냐 하면요, 오늘은 바로 그림 가위 함정이랄까? 일단 제가 저번에 예전에 그림 함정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근데 그때는 약간 조금 그때는 그 하이픽셀에서 그 그림 함정이 대중화가 되지 않아가지고 많은 분들이 몰랐는데, 근데 이제는 조금 대중화 돼가지고 거의 다 알아. 그래가지고 안 걸려. 그렇기 때문에 약간 조금 더 그림 함정을 보완해봤습니다. 약간 이게 그림 함정을 발견하고 상대편이 이렇게 하는 순간 밑에 블럭을 부셔버리는 거죠. 와우, 약간 그런 트랩이에요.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오케이, 간다 간다 뿅! 이 맵은 또 제 주map 아니겠습니까? 와우, 일단 먼저 자 먼저 먹고, 일단 오늘 할 트롤링이 조금 가위랑 그 다음에 그림의 콜라보적인 그런 트롤링이라서 다이아 먹고 날카랑 그 다음 보호보다는 먼저 마이너 우선으로 올려보도록 하죠. 오케이, 일단 먼저 자 먼저 먹고요. 금 한 개만 더 주세요. 금 한 개만요. 감사합니다. 먹고 바로 여기서 나무 갖다 좀만 보완해주고 보자. 적팀이 뭐하지 지금? 초반부터 이거 점토로 보완한다고 이거? 오, 이러면 또 상당히 좀 빡센데 이거? 일단 이거 하나만 더 먹고, 아, 더 줘 빨리 먹고 양털 3개 구매합니다. 아, 저런 경우에는 약간 좀 애매한데 이거 일단 먼저 여기서 중앙 가죠. 중앙 가고, 아, 눈 침침해 이거. 큰일났다. 이거 나 떨어질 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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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왔구요 왔구요 왔구요. 대박이고. 약간 여기서 지금 좀 갈려는 척 이런 식으로 갈려는 척 해주고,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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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도망갈게요. 잘 있어요. 먼저 갈게요. 빠지고 오네 오네 일로 오네 일로 오네 일로 오네 일로 오네. 마이너 먼저 그러고 그 다음 여기서 일단 이 친구 지금 우리 집 올려놓은 것 같은데 여기서 스프레이킹 구매하고. 안녕 안녕. 뭐야 뭐야 이거. 에임 실화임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거. 왜 이래 이거. 뭐야 잠깐만. 나 방금 순간적으로 나 바보 됐어 방금. 금 배달민족이에요? 아줌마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배달의 민족, 배달의 민족, 배달의 민족 대박. 그 대박 나세요 아저씨. 대박 나세요. 대박 나세요. 턱? 뭐야 뭐야 이거. 야야야야! 놀랬잖아 이거. 이거 왜 안 막혀 이거? 리얼임 이거? Oh my god. 일단 여기서 먼저 부수고 부수고. 그림 함정은 완성. 이제 여기서 철만 더 모아서 뭐지? 그거 구매하면 됨. 그 뭐였죠 여러분들? 그거 있잖아 그거. 가위 가위 가위.
이 자식 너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야, 어디가 이거? 너 어디 가니 친구야? 아니 야, 내가 바란 건 그게 아니야. 야, 한 번만 더 와봐. 한 번만. 내가 바란 건 그거 아니야. 야, 너 어디가? 아, 내가 바란 건 이거란 말이야 친구야. 이거란 말이야. 이거 맞고? 막아버리고? 맞구요? 부셔. 오케이! 떨어지시고! 야가지 이거란 말이야. 이거란 말이야. 바로 그림은 페이크란 말이야. 점프요? 오케이 자식아. 어? 야, 아 근데 얘가 너무 어? 아 그 괴롭히기 좀 뭐하다 얘. 이쁜이어가지고 느낌이 좀 그래 이거. 점프요? 해주고 맞고? 다시 부셔. 오, 피했어. 잘가? 어, 잠깐만. 이 자식 나랑 지금 신경전 하고 있구만 이 녀석. 어? 어디가? 어디가? <laughs> 어디가? 야, 어디가? 아, 이거 실화입니까 여러분들? 이거 리얼이야 이거? 아, 잠깐만. 아, 목 아파. <coughs> 나 지금 감기인데. 아, 지금 목 감기라서 지금 아 이거 큰 소리 내면 안 되는데 이거. 아, 이거 나 너야. 아, 나 너무 웃기잖아 이거 지금. 야, 너 지금 뭐하니? 이거 리얼이야 친구야? 아, 너 지금 뭐해? <laughs> 너 뭐해? 아? 나 먼저 갈게. 아, 하지 마봐, 하지 마봐, 하지 마봐. <laughs> 아, 얘 너무 귀여워 이 친구. 어떡해 이거? 어떡하지? 야, 너 몇 살이냐 혹시? 너 몇 살이야? 아, 하지 마봐, 하지 마세요. 잠깐만, 나 이상한 거 부셨어 이거. 큰일 났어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떡하죠? 어떡해 이거? 어떡하긴 뭘 어떡해. 차원 먹고 빠져야지. 도망갑니다. 잘 있어요. 먼저 갈게요. 장돌이 갑니다. 장돌이 갑니다. 점프요? 올라가고. 잘 있어요. <laughs> 먼저 갈게요. 장돌이 갑니다. 점프요? 이렇게 가지고 이제 여기서 바로 보호 끌뼈? 얘 개빡치겠다 진짜. 얘 화나겠다 이 친구. 너 화났지? 맞지? 화난 거 맞지? 절로 가. 하지마! 하지마! 절로 가. <laughs> 절로 가 이쁘니. 어, 뭐 하는 거야 지금 나한테. 야, 우리 같이 재미나게 놀아볼 생각 없니? 이쁘니? 한 번 더 놀자 우리. 놀자 이쁘나. 준비했다. 이거 한 번 더 놀자. <laughs> 한 번 더 놀자 이쁘나. 어? 어디 가냐 너? 어디 가냐? 어? Come on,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너 죽을래? 이거 TNT 선물로 줘야 되나 이거 뭐지? 이쁘나? 아니 왜 일로 안 와? 나 지금 너 괴롭히는 거 아니야 이쁘나. 너 그럼 여기서 할게 내가? 알겠지? 이렇게 하면 그 불만 없지 맞지? 가까이서 하면은 불만 없지 맞지? 불만 없지? 없는 거 맞지? 없는 거 맞지? 확실하지? 없는 거 맞지? 확실하지? 님 제발.
아, 왜 그래? 하지마. 죽이고. 나 갈게요. 나 먼저 갈게요. 먼저 가구연. 먼저 가구연. 어? 따라온다. 따라온다. 이거 어떡하지? 따라온다. 이거 어떡하지? 따라온다. 이거 어떡하지? 여기서 점프 뿅 해주고 여기 막아요. 어dim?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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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잘가? 오케이, 들어가시고. <laughs> 야, 아까지. 아, 잠깐만, 블록 잘못 막았어 이거. 이거 실화냐? 일단 이제 여기서 잠깐만. 금 이거 모은 거 실화야 이거? 나 이렇게까지 집에 오래 있던 거 처음인 듯 진짜로? 맞죠 여러분들? 일단 여기서 이제 이거 양털 좀만 더 구매하고 이제 바로 에메랄드 쪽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에메랄드 바로 먹으러 갑니다. 일단 이거 트랩 끄라고 가죠? 가야지. 장도를 갑니다. 부숴놓고 가면은 누가 또 떨어지면 또 게이득 맞죠 이거? 집 한번 어? 집 저기 보안된 거 맞죠 이거? 약간 이거 트랩을 집 보안용으로 써도 되니까 맞죠 여러분들? 일단 여기서 이제 바로 중앙 가죠? 오케이. 오, 무서웠어 무서웠어 무서웠어. 에메랄드 먹고 잠깐만, 아무도 안 하니 이거 설마? 아, 누가 하면 왔다 갔구나 이거? 너냐? 그냥 가라. 그냥 가라. 존마할 때 가라 그냥. 너 나무검이잖아. 나무검이면서 절로 가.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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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왜 그래? 와우. 난리 났네 이거? 뭐야 이거? 갖고 와. 그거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님 갖고 와. 갖고 와. 오케이! 갈게요. 저 먼저 갈게요. 잠깐만, 하나만 더 있으면 저 이거 흑요석 가능한데 이거 어떡하지? 오케이! 마침 그 타이밍에 떴죠. 이거 대박이죠? 집 가야지. 집 가야지. 집 가면서 이거도 먹고. 대박 대박 대박. 장도를 갑니다. 슬쩍. 오케이! 이거 부수고 이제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보완 한번 해보도록 할까? 여기서 이제 바로 나무 도끼 딱 돌도끼 딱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흑요석 두 개 딱딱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보수 딱 해가지고 이 자원 딱 넣고 그 다음 여기서 뭐야 이거 어디 갔니? 오케이, 이걸로. 오, 빠르게! 적팀한테 들켜서 안된다. 오, 빠르게! 좋았어. 안 오지? 오! 빠르게. 오, 빠르게! 좋았어. 해주고 이제 여기만 하면 된다. 완벽 그 자체. 대박 대박 대박. 이제 바로 이제 여기서 저는 이제 맘 놓고 파밍하러 가도록 할게요. 잠깐만요. 파밍이 아니죠. 저는 파밍 절대 안 하죠. 파밍 따위 필요 없죠 이제. 제가 필요한 건 뭐다? 바로 트랩이다. You know? 점프표? 아! 극혐!
아, 내 트랩에 내가 걸렸어. 이거 진짜 실화야 이거? Oh my god. 괜찮아. 어차피 철은 많으니까 다시 이거 돌검 사고. 왜 나무검 두 개냐 이거? <laughs> 이도륜 줄. 이제 바로 다시 스프레이캔 구매해가지고 가도록 할게요. 됐다. 세팅 완료. 점프? 와, 실화야 이거! 야! 야 뭐야? 야 왜? 진짜야 이거? 말돼 이거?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잠깐만, 뭐야? 내 침대 터진 거 아니지? 아, 놀랬잖아. 저기요? 이거 핑 리얼입니까? 이거 왜 이러죠? 여러분들? 진짜야 이거? 근데 지금 누구 한 명 오는데 일로? 뭐지? 희생양인가? 트랩 희생양인가 이거? 해주세요 이런 느낌인가 아닌가? 뭐지 뭐지 뭐지? 어? 오다 만다. 다시! 그렇지! 어? 남자는 3세 반 임마! 맞아 아니야 이거 맞죠 여러분들? 그렇죠? 근데 얘가 에메랄드 먹었다. 그러면 그 즉슨 얜 죽었다 오늘. 일로 와라. 에메랄드! 내 나라 에메랄드! 어디 가냐 너? 어디? 잠깐만. 야야야! 야야야! 야 이거! 친구야, 내가 너한테 재밌는 선물 줄게. 선물 주러 간다. 잘 받아라 친구야. 받던지 말던지 하세요. 뭐야 이거? 구매가 안 돼 이거 왜? 그래. 야, 간다. 일단은 얘 먼저 자르죠 여러분들. 근데 방금 이거 핑의 상태가 이거 상당 레알임 이거? 아, 렉 왜 이렇게 걸려 이거 오늘? 큰일 났네. 아, 아까 맞은 게 렉 때문이었구나 보니까. 이게 약간 그 인터넷 안 좋으면은 계속 맞거든요 이거? 자, 뭐야 이거? 아쿠아 혼자네 이거? 아쿠아가 여기서 오니까? 맞죠 여러분들? 그럼 제가 바로 가서 친구 안녕? 아, 니 침대 한번 부셔볼까나? 한번 부셔볼까나 이거? 안녕 친구야. 나 너네 집 가는데 너 우리 집 가봤자 어차피 너 다곡 없으면 너 죽을 텐데. 장돌이 갑니다. 장돌이 갑니다. 먼저 갈게요. 이거 다 밀어야지. 아, 이거 다 밀어야지. 아, 이거 밀어야지. 이거 밀고. 잠깐만, 이거 도끼 어디 갔니? 도끼 없네 이거. 큰일 났네. 그럼 TNT 뿅? TNT 뿅? 자, 빠지고. 역시 obsidian. 역시 obsidian 이거. 오케이, 떨구고. 이거 님 제발 떨어지라고. 잘가. 부수고 도망갑니다. 장돌이 먼저 갈게요. 아, 잠깐만, 이거 트랩 어떻게 하지? 이거 트랩 걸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 여러분들? 이따 빠지고 도망가면서 도망 갈 필요가 없죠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아, 잠깐만, 스프레이 없어. 이거 빠지자. <gasps> 자원 실화냐 이거?
야, 이거 배달의 민족이 아니라 이건 진짜 그냥 이건 그건데 이건? 이거 거의 뭐 로켓 배송인데 이거 진짜로? 뭐야 이거? 진짜 이거 말돼 이거? 여러분들? 일단 이제 여기서 바로 집 복귀해서 여러분들 트랩 한번 걸어보도록 하죠. 얘는 분명 우리 집 올 거거든요. 백반 이제 빡쳐가지고 안 올 수가 없어 진짜 확실해 이건. 이제 여기서 바로 오는 친구 대비해서 다감 맞춰주고 친구야 내가 너 이렇게 내가 맞이할게 친구야. 응? 야 친구야 이거 보여 이거? 이거 니 거야. <laughs> 니 거야 니거. 이제 여기서 보호 올리고 보호 한 번 더 올리기에는 다이아몬드 부족하죠. 맞죠? 그럼 여기서 이제 템 넣고 이제 바로 스프레이 구매하고. 자, 안녕 친구야. 장돌이가 왔어요. 점프뿅? 오케이, 이제 안 죽죠. 맞죠? 이제 절대 안 걸리죠 제 트랩에. 자, 친구 안녕. 너 갑바 뭐니? 안녕. 안녕하세요. 장돌이 왔어요. 장돌이 왔어요. 잠깐만. 너 죽지마. 너 죽지 마봐. 죽지 마봐. 너 왜 죽어? 너 죽지 마 아직. 나 아직 죽을 때 아니야. 친구야! 너 좀 더 살 수 있어. 야, 내가 살려줄게 친구야. 알겠지? 오, 이 친구 다이아 먹으면서 파밍하겠다 그런 느낌? 오, 똑똑한데. 그럼 나도 너네 집 갈 건데. 나도 너네 집 앞에 있는 다이아 먹고 튈 건데. 그럴 건데. <laughs> 짜식아, 어? 요 짜식아, 어? 템 넣고 이제 바로 여기서 템 바로 넣고 할복합니다. 이거 점프하고. 자, 다음 생에 봐요. 안녕. 장돌이 갈게요. 스티브네. <clears throat> 오케이, 사망하고. 자, 보자. 우리 집이 어디지? 여기지? 올 생각은 없어 보이고. 그렇죠 여러분들, 맞죠? 그럼 템 꺼내고. 대박. 뭐야 이거? 가위가 두 개네? 가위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이렇게 많아도 되는 건가 이거? 아직까지 근데 트랩은 발동 안 됐죠? 맞죠? 오케이, 대박 대박 대박. 여기서 점프? 뿅 하고? 오케이, 가지고. 대박 대박. 자, 나 다이아 먹고 가야지. 그러면 이거 보호포 되나 생각해보니까 맞죠? 보호포 되죠 지금? 보호포 올리고 뭐 저기요? 마이너까지 하고 뭐 다 해버리고 다 해버리고냐? 친구야 일로 안 올래? 우리 집 안 올래 친구야? 야, 우리 집 재밌는 거 많은데 뭐야 이거. 나 지금 자원 들고 왔네. 괜찮아. 어차피 이거는 뭐 푼돈이니까 맞죠 여러분들? 푼돈은 뭐 그냥 뭐 쓴다고 생각하고. 너 또 글로 가게. 너 다이아 갑바다. 멋있다 친구, 멋있다. 이거 대박이다. 야, 여기 왜 이렇게 난장판이냐 이거 진짜로. 얘가 아까부터 에메랄드 다 먹고 그러는 것 같은데 맞죠 여러분들? 이런 경우에는 거의 백타. 이제 다음번에 우리 집 올 때는 어떻게 온다? 무조건적으로 그 엔더 진주다 라고 보면 되거든요. 이거는 100% 뻔하거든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엔더 진주 조금 제가 대비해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얘가 만약에 근데 트랩 안 걸린다면은 그냥 죽일 수밖에 없는 거죠. 맞죠? 그런 거죠 여러분들. 일단은 보자. 여기서 이제 바로 저도 그러면은 저도 이제 바로 여기서 엔더 진주 맞춰주시고요. <coughs> 맞춰주고.
템 세팅은 뭐 굳이 뭐 열심히 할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냥 이 정도만 해주고. 누구지? 맞네 이거? 누구지? 어디 있는 거지 이거? 이렇게 막 치면서 여기 있네. 트랩 걸 생각 없나 보다 얘는. 없나봐 얘. 없나봐. 뭐야 이거? 왜 나만 맞아? 왜 나만 맞아? 억울하잖아! 억울하잖아! 잘가 들어가시고 아가지 달라. 일단 트랩은 못 걸었지만 하지만 일단 약간 첫 번째 친구한 트랩을 많이 걸어. 자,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습니까? 일단은 뭐 이번 트롤링은 약간 초반에만 트랩을 좀 걸어가지고 아쉬운데 약간 이게 초반에 걸릴 때 조금 반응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는 되게 만족하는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이게 그 초반에 혼자 죽기도 하고 그 여성분이 되게 뭔가 귀여운 모습을 많이 보여줘가지고 저는 되게 만족하는 그런 영상이었어요. 여러분들 일단은 우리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가요? 일단은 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 게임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그럼 여기서 안녕. 아, 목 아파.